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GV60, 네, 전기차입니다. 등급은 스탠다드 AWD 항시 사륜 차량이 되겠고요. 판매가는 사천팔백삼십만 원 되겠습니다. 기본 정보 볼게요. 이십이 년 십일월 최초는 이십이 년형이고요. 연료는 전기, 색상 흰색, 주행거리 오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자, 외관 모습 한번 볼게요. 네, 앞에 라이트 이런 내용이 참 제네시스만의 시그니처죠. 네, 뒤쪽 측면, 후면, 네, 앞좌석 모습입니다. 고급스러운 시트가 눈에 들어오죠. 뒷좌석도 럭셔리합니다. 앞좌석 전체의 모습 되겠고요. 핸들 모습, 네, 누적거리 오만 칠천 킬로미터 여기 보이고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잘 작동되고 있고요. 네, 미션 모습이고 통풍 시트, 뭐 선따 등등 모든 옵션이 망라가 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 모습이고요. 네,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 버튼들이고요. 네, 하이패스 룸 등 블박 보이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 모습이고요. 정품 내비, 프로토 에어컨 버튼 시동키가 보이고 있고요. 널찍한 트렁크 모습입니다. 네, 이거는 around view, 네, 이렇게 표현이 되죠. 미러링 백도 이렇게 깜빡이를 켜면 뒤가 보이는 미러링 백입니다. 네, 뒷좌석 열선 시트 네, 적용되어 있고요. 네, 이거는 리어 커튼, 전동 트렁크. 네, 이거는 앞에 frunk입니다. 이거 딱딱하고 열면 짐을 일정 부분 실을 수 있는 네, 짐 칸 공간이 나오죠. 이걸 frunk라고 하죠. 네, 휠과 타이어의 모습이고요. 타이어 상태 아주 짱짱하고 현재 너무 좋습니다. 미쉐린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은 있음입니다. 법인에서 개인 렌트를 했었고요. 어디 하나 교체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는요, 원동기와 변속기는 의미가 없어서 말씀을 안 드리고요. 전기차 때문에 그렇고요. 동력 전달 장치 외 나머지 항목들은 완벽한 양호 판정 좋게 받았습니다. 가장 인기 많은 흰색 바디에 주행거리가 이만, 아, 오만 칠천 킬로미터, 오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GV60 차량 소개시켜드리고 있고요. 그만큼 가성비가 좋게 잘 금액도 잘 내려왔고요. 어, 조금 봄이 되고 따뜻해지면 금액이 올라가는 전기차의 특성상 가장 사실 수 있는 적기가 바로 이쯤이기 때문에 전기차를 소개시켜드리고자 이렇게 올려봤습니다. 평소에 제네시스 GV60 생각하셨다면 네, 본 차량 적극 추천입니다. 부부카 이명균 팀장이었습니다.